이게 뭐지? 갑자기 음악 에너지가 강해졌어.
와와, 지금이야, 어서!
네! 위풍당당 행진곡!
와와, 두고 보자. 하지만 석이는 이미 자기의 꿈을 포기했을걸?
야, 자신감이 없으니까 음정이고 박자고 다 틀리는 거 아니야. 야, 너 그러면서 무슨 성악가가 되겠다는 꿈을 꾸냐, 어?
어머! <laughs> 아까 내가 잘못 봤나 보다. 미안하다, 얘야.
하지만
하지만 네 목소리는 놀라워. 깊은 바다 진흙 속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신비로운 저 진주처럼. 하지만 너의 재능은 대단해. 아직 가공하지 않은 다이아몬드 원석처럼. 하지만 너의 재능은 놀라워.
정말요?
아니야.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
너의 재능을 갈고 닦아봐. 진정한 보석이 될 거야. 아무리 누가 뭐라 해도 네가 원한다면은 할 수 있어. 자신감만 키우면 돼. 이제부터 너의 꿈을 펼쳐봐. 소중한 너의 그 꿈을 이제부터 넓게 펼치는 거야.
야, 이제 네 꿈을 멋지게 펼쳐보는 거야. 아주 멋진 꿈 말이야. 알겠지?
소중한 내 꿈, 이제부터 펼치는 거야.
아, 이게 아닌데.
가스통, 뭐해? 아직 멀었어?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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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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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. 에이, 진짜. 에이.
드라이?
짜자잔! 와와야!
드라이!
와와야! 아, 아, 와와야!
드라이, 제가 얼마나 걱정했다고요.
어? 아니, 무슨 걱정을 해? 이렇게 멀쩡한데.
레나, 드라이가 돌아왔어. 그래. 와와, 너 이제 웃네? 나랑 같이 있을 땐 안 웃더니. 레나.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?
<laughs> 아, 그러니까. <laughs> 아유, 아유, 머리야. 아유, 아유, 아유.
어, 어. 드라이, 기분이 어때요?
아우, 진짜 머리가 띵하게. 아우, 진짜.
저, 아, 저 드라이, 그 약물을 쓰다 보면 저 부작용이, 자, 요거 하고
약물 때문에 머리가 조금? <laughs> 왜요? 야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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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예요? 그 멋있는 까만 머리 다 어디 가고? 아, 이게 뭐예요, 머리가? 가만있어 봐, 가만있어 봐, 가만있어 봐. 아이, 그나저나, 와와는 어떻게 됐어요?
아, 무사해요. 에? 벌써 레나랑 떠났지만.
아. <laughs> 그런데요, 리노스님. 제가요, 전투력이 좀 약하잖아요. 그, 와와를 위해서 조금 이렇게 강하게 만들 수는 없나요?
드라이. <laughs> 드라이는 말이야, 네 음악 에너지를 에너지원으로 하고 있어. 다시 말해서 네 음악 에너지가 강해질수록 드라이도 더욱 강해지는 거야.
네. 어! 저기 있어요.
아? 저기 같이 있는 사람, 우리 왕 사장님 아니야?
맞는 것 같은데요, 드라이?
아, 진짜 왜 저기 있는 거야, 진짜?
드라이, 우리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봐요.
어? 그, 그, 그럴까?